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합니다. 예배하는 당신에게 하늘문이 열려졌습니다.
예배하는 당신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기도하는 집사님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기도하는 집사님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문이 열려지는 줄 믿습니다.
네.
누가복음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늘로 삼 장을 마무리하는데 한번 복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삼 장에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은 황제가 있는 황궁에, 총독이 있는 총독부나 안나스와 가야바가 종교 지도자로 있는 그곳에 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에 있는 누구에게? 세례 요한에게 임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그 현장에 창조가 시작되고 축복이 시작되고 변화가 시작됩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와서 창조와 변화와 축복, 축복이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해요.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회개는 바꾸는 거라고 했습니다. 회개는 잘못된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것이고, 회개는 불신앙에서 신앙으로 바꾸는 것이고, 회개는 의심에서 믿음으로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아멘. 아멘.
회개는 말과 행동을 바꾸고, 회개는 한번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을 때까지 회개하는 것, 이게 진정한 회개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 손에 키가 들려 있습니다. 주님 손에 키가 있어요. 키를 이렇게 흔들수록 알곡은 점점점 안으로 들어오고 쭉정이는 점점점 밖으로 나갑니다. 주님 손에 키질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님이 키질하실 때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아픔을 만나서 밖으로 밖으로 나가면 그건 알곡이 아니라 쭉정이에요. 알곡은 키질할수록 흔들수록 더 하나님께로, 더 교회로 나오는 자가 바로 알곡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심판의 키를 잡고 있고, 우리 주님이 인생의 방향의 키를 잡고 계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열쇠, 키, 문제를 해결할 키를 주님이 잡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 앞에 나와야 돼. 우리 주님 앞으로, 거룩하신 주님, 인생의 키를 갖고 계신 주님 앞으로 인생의 바람이 불어올 때, 혹은 우리 인생이 성공의 가도를 달릴 때, 그때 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지난주에 하늘이 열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왜 하늘이 열렸어요? 언제 열렸나 봤더니 예수님이 겸손히 세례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네.
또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네.
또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네.
아, 하늘이 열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 하늘이 열리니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고 그의 인생의 싸움은 종식되고 평화가 임하고 그의 인생의 성령이 충만하시고 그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늘의 소리가 났습니다.
아멘. 아멘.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늘이 열리면 응답받고 축복받고 치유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예수님은 시범 조교예요. 뭐라고요?
시범 조교.
우리의 인생 우리가 보고 그대로 따라하라고 시범 조교를 보내신 거예요. 예, 지금 군인인 청년 한 명이 오늘 참석을 했네요. 휴가 중에. 우리 진우가 휴가 중에 참석했는데, 논산훈련소나 훈련소 가면 그냥 막 시키지 않습니다. 조교 앞으로! 그럼 조교 팍 가서 각기전투 보여주고 막 올라가는 것도 보여주고 다 보여준단 말이에요. 보여준 다음에 해봐. 근데 안 보고 딴짓하고 있다가 가면 못하는 거예요. 조교를 잘 보고 아 저렇게 했구나 따라가면 아, 훈련 잘 받습니다. 꼭 조교할 때 졸고 안 보고 있다가 해봐 하면 뭐 어떡하지? 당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시범 조교, 예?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조교로 나서가지고 너무나 자세히 너무나 잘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늘이 열리는지, 어떻게 해야 축복을 받는지. 별로 복 받고 싶지 않은가 봐요.
아멘.
예? 어떻게 해야 치료받는지, 어떻게 해야 하늘이 열리는지 우리 주님이 보여주고 있다니까요.
아멘. 아멘.
어떻게 해요?
아멘.
겸손해질 때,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 때 하늘이 열린다고요.
아멘.
예? 내가 죽어야 돼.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 육신의 소욕, 내 육신의 정욕, 욕심, 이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하늘문이 열려집니다.
아멘.
내 꿈은 죽지만, 내 꿈은 죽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가 주시는 꿈을 꾸는 겁니다.
아멘.
주님이 주시는 목표를 잡는 거고 주님이 주시는 인생을 다시 사는 것, 그것이 죽고 사는 의미의 세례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죽고 그리스도로 다시 꿈꿀 때 하늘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더 나아가 우리 주님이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기도 외에는 하늘이 열릴 수 있는 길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예배도 기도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오늘 박순전 집사님이 기도를 얼마나 그렇게 잘하시는지, 저는 짧은 기도가 좋더라고요.
개인 기도는 길수록 좋고 대표 기도는 짧을수록 좋은 거예요. 예, 근데 오늘 박순정 집사님이 기도를 그냥 지난주에 왜 이렇게 기도가 자주 들어와요, 목사님? 별로 자주 아닌데. <laughs> 여러분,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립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교회에 모여서 기도할 때 하늘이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기도할 때, 엘리야가 기도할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비가 오지 않던 그 하늘이 엘리야가 납작 엎드려서 기도할 때 하늘이 열리고 비가 장대처럼 내려왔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의 축복의 비, 은혜의 비가 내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하늘문이 열려졌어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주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희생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할 때, 또 우리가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에 심판의 하늘문은 닫히고 생명의 하늘문, 평강의 하늘문이 열려졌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도 하늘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옆 사람을 보면서 집사님을 보니 하늘문이 열렸군요.
하나님을 보니 하늘문이 열렸네. 하늘문이 열렸어.
아니, 웃으면서 말하면 거짓말 같잖아. 진심으로 보면서 존경하는 눈빛을 가지고 다시 한번 집사님 보니 하늘문이 열렸어요.
아이고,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근데 여러분 눈에 딱 와닿는 사람은 몇 안 되죠? 근데 만약 여기다가 강홍길이 써 있어 봐요. 여러분 이름이 써 있어 봐요. 앞 뒤 사람 안 보이고 강홍길만 보인다니까? 여러분 헌금을 하면 뒤에다가 헌금 명단을 적어 놓는데 싹 살펴보면 강홍길이 있나 없나? 내 이름이 있으면 딱 보여. 근데 내 이름이 만약에 고재임이 아니라 구재임이라고 써 있어 봐요. 아이고 목사님 이거 왜 이렇게 잘못됐어? 다른 사람은 신경도 안 쓰는데 내 이름이 있으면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예, 내 이름이 중요해요. 근데 누군가는 이 이름이 내 이름 아닐 거예요? 맞죠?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이 지금 천국에 다 있을 텐데 안 부르고 그냥 지나가면 섭섭할 거 아니에요.
아멘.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믿음의 예수님의 족보에 나온 이 사람들의 이름을 잘 몰라. 그지만 한번 불러줌으로 그 천국에서 듣는 그 사람은 어, 내 이름이 불렸네? 기뻐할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가 읽어줌으로 누군가의 기쁨이 됐어요. 벌써 누구의 이름을 불러줌으로 누군가는 지금 하늘에서 기뻐하고 있을 겁니다.
아멘.
오늘 여기 말씀에서 이름보다 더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발견하셨습니까? 뭐가 제일 많이 나와요? 오늘 읽은 말씀에 가장 많이 나온 단어가 있어요.
위로, 위로. 위로가 되십니까? 별로 안 되시나 보네. 위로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와요. 위를 말한 그 위로라는 말이 오늘 말씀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사람들 이름보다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의 제목 예수님 바로 그분이다. 따라합니다. 예수님 바로 그분이다.
예수님 바로 그분이다.
오늘 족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할 겁니다. 예수님 바로 그분이에요. 오늘 족보에 보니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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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데 계속 위로 가보니까 시작은 예수님으로 시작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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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마지막 절 마지막 절 삼십팔 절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삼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위로 위로 올라가서 결국 누가 나왔습니까? 하나님께로 연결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로 연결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위로 위로 갔더니 마귀고 사탄이요, 그러면 인생 종치는 겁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 믿음에 위로 위로 올라가 봤더니 하나님이더라.
아멘.
아멘. 이런 인생 되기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요, 지금 위로 위로 계속 보고 있어요. 예수님은요, 위를 보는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너무 옆만 보고 너무 땅만 보지 말고 위를 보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보시고 살아가기 바랍니다. 옆에는 광풍이 불어오고 옆에는 고난의 인생이 다가오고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있을지라도 너무 옆만 보지 마세요. 위를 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내려다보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요, 위를 바라보셨어요. 수많은 백성들이 모여와서 벳새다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주님만 바라보고 있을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이 오병이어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 어디를 우러러? 우리 하나님 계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자 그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오천 명을 먹이고 남는 역사가 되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를 보시기 바랍니다. 위로부터 무엇이 내리나 봤더니 야고보서 일 장 칠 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선물 다 좋아하잖아요. 선물 받았어요. 넥타이 이쁘죠?
별로 안 이뻐요?
이뻐요.
선물 받았다니까. 선물 얼마나 기분을 좋게 합니까? 마음을 높게 만들고요. 관계가 안 좋으면 선물을 해보세요. 관계가 안 좋으면 주먹을 줘야지. 아니요. 관계가 안 좋을수록 선물을 해보세요. 마음 담은 선물을 해주면 관계가 좋아집니다. 선물 얼마나 좋습니까? 위로부터. 그런데 이런 있다가 사라지는 선물이 아니라 영원히 남는 주님의 선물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나려지는데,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보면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할렐루야. 예, 옆에 사람 보지 마세요. 딸내미 보고 자식 에이, 기대하지 마세요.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위로부터 나리는 은혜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구차하게 사람 앞에 이것 좀 해주세요, 이것 좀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하늘의 보고가 가득 차신 하나님, 째째하고 비굴하게 사람 앞에 빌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그 위로 위로 위로, 이 번역상을 보니까 그 위로라는 말이 아버지라고 번역을 했어요. 뭐라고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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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그 가장 위에 아버지가 누구였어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습니다. 비굴하게 사람 앞에 가서 웅크리고 그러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응답 받으십시다. 하나님의 하늘을 열어서 온갖 좋은 은사, 온전한 선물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창조주 하나님 앞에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왜 이렇게 아버지 많이 부르나 했더니 아버지가 오셨어. 오늘 아버지도 오시고 아들도 왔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형님도 오셨어요. 오늘 우리, 우리 교회 세례교회는 아닌데 한표 행사하려고. 원래 여러분이 모셔와야 돼. 우리 가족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족을 모셔와야 칠십오 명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가족도 모셔왔어. 어쨌든 아버지와 아들이 다 오고 형님도 오셨어요. 네, 잘 오셨고요. 여러분, 위를 보십시다.
아멘.
예수님이 위를 보시고 하늘을 우러르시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고 기도하고 위로부터 나리는 은총을 받았듯이 우리도 위로 보는 주님의 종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위로 받던 예수 그리스도. 근데 오늘 말씀을, 위로라는 그 말씀을 다시 다른 번역본을 보니까 이 말은 또 아들, 누구의 아들? 요셉의 아들 예수님, 헬리의 아들 요셉, 누구의 아들로 번역된 성경이 더 많아요. 지금 우리 성경에는 위로 위로만 써 있지만 다른 성경에는 아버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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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번역된 성경이 있고, 또한 성경은 누구의 아들은 누구의 아들은 누구의 아들은, 그렇게 따지면 하나님의 아들은 아담이에요. 첫 번째 아들은. 그 다음에 아담의 아들은 셋이고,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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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요셉의 아들 누구가 나와요? 예수님. 그래서요, 하나님은 위를 보면 하나님이 계시고 아래를 보면 누가 계십니까?
예수.
아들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아우, 오늘 아버지와 아들이 저기 딱 같이 앉아 계시네. 저의 아버지와 저의 아들이 딱 앉아 있는데 저만 거기 딱 들어가면 아버지와 아들과 아버지가 <laughs> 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형국입니다. 위로는 아버지가 계시고 아래로는 아들이 계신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이 평범한 아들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첫 번째 아들인 아담은 실패했습니다. 첫 번째 만드신 아담은 죄의 유혹에 실패하고 쫓겨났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아들, 예수님의 하나님의 두 번째 아들로 오셔서 아담의 실패한 것 그것을 완전히 만회하시고 오히려 그 죄, 아담이 범죄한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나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셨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바로 예수님, 바로 그분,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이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여전히 죄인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바로 그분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위를 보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요, 창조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아래로 보니까 우리를 위해 우리를 구원하려고 십자가의 길을 자처하고 자원하여 오신 예수님이 계시고요.
세 번째 우리의 시각은 하나님과 예수님 그 사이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칠십칠 명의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칠십육 명의 사람과 한 명의 한 분 하나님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신기하게 칠십칠이 딱 맞아 떨어지는지, 예수님부터 아담까지 칠십육, 하나님까지 칠십칠, 칠은 완전수인데 완전하신 하나님이 이 칠십칠 명의 인원을 거기다 다 놓으셨어요. 위로 하나님을 봤습니다. 아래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봤어요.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을 보기 원합니다. 이 중간에 있는 사람들, 칠십오 명의 중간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도 있고요, 이새도 있고요, 다윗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잘 모르는 정말 생소한 이름이 많이 나와요. 저거 요셉 위 맛다디아도 잘 모르겠고, 아모스, 나훔, 에슬리, 애슐리는 들어봤는데 에슬리도 있어요. 에슬리. 아무튼 우리가 잘 모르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 사람들 중에 한 사람만 빠져도 하나님의 아들 첫아들 아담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는 고리가 고리가 빠져버리는 거예요. 연결고리가 빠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도 중요하고 우리를 구원한 구원자 예수님도 중요하고 여기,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일흔다섯 명의 이름 없는, 어떻게 보면 이름은 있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이 칠십오 명, 이들 중에는요 자세히 살펴보면 믿음이 참 좋았던 사람도 있어요. 믿음이 좀 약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 고리, 연결 고리, 고리가 다 맺어져서 결국은 성령으로 잉태한 예수님까지 왔다는 사실. 여러분, 여기에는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이 칠십오 명 한 사람 한 사람을 돌아보시고 한 사람 그 시대마다 다른 시대마다 역사하시고 저들을 강권하시고 저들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계셨다라는 사실을 우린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아멘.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이 칠십오 명 이들 가운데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었는데 성령님은 그들을 강권하고 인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연결고리를 만드셨어요. 이들 중에 아주 믿음이 강력한 사람이 있지만 그도 강력하다고 두 세대 세 세대를 감당한 게 아니라 한 세대만 감당하는 작은 연결고리가 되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연결고리가 끊어졌다면 예수님을 만나기 어려웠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들이 믿음이 약하든 강하든 그 자리를 지켜내고 연결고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냈다는 것, 성령께서 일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아멘.
오늘 성령님은 이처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연결고리로 이끄시고 연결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혜사 성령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너의 한 세대를 잘 책임지고 다시 너 한 세대로 끝나지 말고 연결고리 역할을 잘 해가지고 너의 다음 세대, 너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이 믿음을, 믿음의 연결고리를 잘 연결해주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라.
네.
너희가 그런, 그렇게 마음 먹으면 성령께서 너희에게 힘 주시고 보혜사로 너희 길을 지켜주고 할 말도 생각나게 하시고 너희를 인도해 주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창조자 하나님을 만나고요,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고요, 인도자 성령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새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어디를 보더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면서 은혜를 받는 겁니다. 창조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 오늘도 앞으로도 영원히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를 성령을 통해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이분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른 신은 없습니다. 오늘 새벽에 사무엘상을 봤는데 다른 신이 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다 목이 잘리고 다리가 잘려져 나갔어요. 여러분, 세상의 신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은 헛것이고 우상을 숭배하거나 만들거나 절하지 말라. 왜요? 헛것이니까.
아멘.
헛된 인생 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성자 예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이 축복의 인생, 문제가 해결되고 동행하는 위대한 인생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로 믿습니다.
네. 아멘.
삼위 하나님을 믿고 변치 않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축복된 생애 오늘 하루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투표가 있어서 짧게 해야지. 짧으면 인기가 좋더라고요. 오늘은 이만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날 거룩한 성의를 주셨습니다. 이날에 주 앞에 나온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한 영혼 영혼을 붙잡아 주옵소서. 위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아래를 바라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 아래로 내려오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삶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위대하신 하나님, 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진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로 예수님, 바로 하나님, 바로 성령님을 의지하는 종들에게 원수마귀 사탄 떠나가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는 우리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